어느날 문득 혼자 놀면서 영어로 조잘거리는 일이 일어납니다. 저는 아빠표 영어 엄마표 영어를 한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다른 것보다 석현이랑 소통했던 수많은 시간 때문입니다. 부자 아빠 되기 마을, 아빠 표 영어 마을, 아빠랑 여행 마을, 마을 유튜브 채널 3종 세트를 구독해 주시면 누군가에게 작은 영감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을 올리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빠 표 영어 마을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영어 학원을 다니거나 영어 공부를 하다가 내가 지금 영어를 잘하고 있는 것인지 궁금했던 적이 있나요? 내 자신이 영어에 푹 빠져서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을 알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영어로 꿈을 꾸는 것입니다. 매일 꾸준히 영어를 하다가 어느 날 문득 영어로 꿈을 꾸는 일이 일어나면 내가 영어에 푹 빠져서 열심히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이들의 경우는 어떨까요? 아이가 영어를 처음 접하고 매일 꾸준히 듣고 영어로 노는 것을 습관들이다 보면 어느 날 문득 혼자 놀면서 영어로 조잘거리는 일이 일어납니다. 장난감을 가지고 놀면서 혼자 조잘조잘 영어로 말하게 되면 아이가 영어를 듣고 말하는데 꽤 익숙해졌다는 뜻입니다. 석현이에게는 영어 노출을 시작한지 2년이 된 요즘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집에서 엄마 아빠랑 같이 영어 영상을 보고 영어로 논지 2년이 되었는데 어느 날 문득 레고나 장난감을 가지고 놀면서 영어로 조잘거리기 시작했습니다. Can you explain your Lego village? Okay, let's start. Once upon a there was a tiny Lego city hmm? with a train. We need to go travel, so people come to the train station, and while they wait the train, she would come here and take a rest. Okay. There's a three little rabbits and one squirrel and three dogs, <laughs> and there is Peppa. Pick and Peppa Pig's mom and mm -hmm. friends eating a tea mm -hmm. and there was an ice cream machine mm -hmm. that literally look like an ice cream mm -hmm. and when you put a, a bread on here mm -hmm. the chocolate jam mm -hmm. oh goes on here and eat the bread with Chocolate jam, oh. and there was some one palm tree, and a and a, one bird on top. Mm -hmm. And there's another dog and mm -hmm. a panda mm -hmm. and mm -hmm. a ship with a blanket, six chairs and a playground and one more Peppa Pig and there was a light bulb. Lego town. Oh, it's nice the Lego town. 영어 동요, 영어 영상, 엄마 아빠와의 영어 놀이를 통해서 매일 꾸준히 듣는 것을 하다 보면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아이는 자기만의 속도에 따라 어느 시점부터 갑자기 말하기가 터집니다. But we can celebrate yet. But we can do o train party yet because the train is not moving because it's broken. broken. <laughs> And there was a Tiny little <gasps> stairs. And go to the top. When you climb up there, you will see the whole city. Mm -hmm. But you turn around and look this way, mm -hmm. you will see the Lego, Lego town. Uh -huh. <laughs> okay, thank you for explaining. It's very nice. Thank you, Jack. But there 는 s one more thing I will show you. Okay. 더 빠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아빠표 영어, 엄마표 영어를 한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다른 것보다 석현이랑 소통했던 수많은 시간 때문입니다. 다 지난 2년을 돌아보면 같이 노래 부르고 책 읽고 놀면서 영어로 소통했던 무수한 시간들과 그 과정에서 나눴던 즐거움이나 감탄, 신뢰 같은 감정들이 촘촘히 쌓여 있습니다. 그것이 언어의 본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영어를 학습이나 평가의 대상으로는 접근하지 않았고, 언어의 본질이라고 생각하는 소통으로만 100% 접근했기 때문에 석현이는 영어를 할때 항상 표정이 밝았습니다. 저는 아이가 무언가를 잘하는 것보다 무언가를 재밌고 즐거워하는 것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속도에 관계없이 영어를 재밌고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집에서 아이랑 같이 영어 영상을 보고 영어로 놀면서 아빠표 영어를 한 것이 후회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엄마들이 궁금해하는 아빠 표 영어, 그두 가지 핵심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가 영어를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모국어처럼 하나의 언어로서 즐겁게 소통하면서 습득하기를 바라는 모든 엄마 아빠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가시죠.